반갑습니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입니다. 기운찬 붉은 말의 해 이천이십육 년 해가 힘차게 떠올랐습니다. 원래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우리 이지은 아나운서는 어떻게 그 새해를 좀 보러 가셨나요?
네. 저는 새해가 네. 뜰 때쯤에는 일을 했고요.
아이고.
일 끝나고 네, 해를 봤는데 보면서 이제 좀 새해 소망도 빌고 집에 가서는 이제 떡국도 먹고 그랬는데 이 떡국 먹으면 우리가 한 살 제대로 먹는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어, 예. 음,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잘 생각해 보면은 이런 새해도 보면은 이제 복을 짓는 풍습이라고 할 수 있죠. 떡국 먹는 것도 그렇고 소원을 비는 것도 그렇고요.
그렇죠, 그렇죠. 어. 맞습니다. 예, 원래 이지은 아나운서 하시는 일 다 잘 풀리길 바라볼게요.
네. 아, 네. 네, 선배님도요.
아이, 감사합니다. 원래 저 떠오르는 붉은 해를 보면서 소원도 빌고 또 다짐도 하고 계획도 세우셨을 텐데 그냥 뭔가 더 잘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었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그래서 오늘은요, 새해를 맞아서요, 복을 짓는 풍습들을 좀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소유 리포터가 준비했습니다. 소유 씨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자, 새해를 맞아서 이렇게 힘차게 보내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에게 아주 좋은 기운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새해 복을 만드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모아왔습니다. 어떻게 하면 복을 불러드릴 수 있을까요? 그 방법 지금 만나보시죠. 직접 복과 행복을 담아 빚어내는 수제 복만두 만들기.
새해가 되면 우리 선조들은 복이 들어온다는 의미로 만두를 많이 드시곤 했답니다.
모락모락 연기 속에 맛있게 익은 수제 복만두는 복주머니를 연상케 하는데요. 그리고 재빠른 손놀림으로 짚을 엮어 복조리를 만드는 한 사람. 마을 주민들에게 나눠줄 복조리라네요.
복 많이 만들, 받으라고 만들어서 게 자, 하나 걸어드릴게. 오래오래 살고 복 많이 받아 있어.
기운찬 붉은 말의 해. 오늘은 복을 짓는 방법들을 만나봅니다. 가장 먼저 향한 곳은 경남 의령입니다. 붉은 말의 해의 기운을 물씬 느낄 수 있는 곳이 있다는데요.
와.
드넓은 초지를 가르며 말을 타고 달리는 사람들. 벌써부터 말의 힘찬 기운이 느껴지죠?
네. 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말의 해니까 이 친구하고 미르하고 말 타고 출근합니다.
몇 살이에요, 이 친구는?
아, 이 친구는 아홉 살입니다. 아, 저하고 한 구 년 차 같이 지내고 있어요. 단짝 단짝.
이곳은 의령읍에 위치한 한 승마장인데요. 박정재 씨는 이곳에서 십삼 년째 말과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잘했어. 아, 여기는 말하고 다양한 동물들하고 있는 내 직장입니다. 평생 직장이라고 보면 됩니다. 애플, 애플, 셸리, 밥 먹자.
승마장의 하루는 쉴 틈 없이 분주하게 돌아가는데요. 건초와 특수 사료를 섞어 밥을 챙기는 것부터 일과가 시작됩니다.
이 둘이가 부부인데 금실이 너무 좋아가지고 오월달에 이 아들을 태어났어요. 네덜란드에서 왔는데 그냥 관상용이라고 보면 됩니다.
아,
키가 한 육십에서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고, 유치원생이나 그 동물 치유용으로 스트레스 받는 그런 사람들한테 치유를 주는 종류로 쓰고 있어요.
오.
리코 조금 먹어봐. 리코 먹어라.
어쩐지 이름이 외국 이름이더라고요. <laughs>
리코야 맛있어 많이 먹어라. 아, 아, 얘 이름은 런리코인데 암놈이고, 어, 나이는 일곱 살이에요.
얘는 어떤 애예요?
일곱 살인데 첫 대회에 나갔어요. 첫 대회. 마장마술은 일곱 살부터 나갑니다. 그러니까 첫 대회에 나갔는데 생각지도 않게 그 기대를 많이 안 했어요. 근데 지금 금메달을 땄어요. 얘가 전국체전에서.
아이고, 수제네요.
이 수많은 메달은 십 년 동안 지구력 대회, 마장마술 대회를 휩쓸며 받은 메달인데요. 개수만 봐도 어마어마하죠.
이야.
이 아이를 타고 내가 계속 메달을 따는데 말 아니면은 이 나이에 메달을 따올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스포츠로. 그래서 이 아이들은 항상 평생 같이 갈 동반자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엔 녀석들 말발굽을 관리할 차례. 안전을 위해서 말발굽 관리는 필수인데요.
가라, 발톱 깎자. 발톱이 너무 길면은 이게 불편해요. 그래서 인위적으로 사람들이 앞으로 깎아줘야 됩니다. 이렇게 삭제를 해줘야 돼요.
말은 작은 자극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는 동물이라 말발굽 손질은 아무나 할 수 없는데요. 갑작스러운 움직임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 교감과 신뢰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됐어, 됐어. 그 정도면 됐어. 발톱 깎아주기가 좋지. 응? 잘 지내자. 그렇지.
사이가 좋아 보여요.
때마침 승마장에 방문한 학생들, 먼저 오늘 체험할 말들과 인사를 나누기 시작하는데요.
어진아, 오늘도 잘 부탁해.
앉아, 살포시 앉는다.
이야.
그럼 힘차게 달리러 가볼까요?
속보 가자. 갱속보다. 윤서 발 바꾸고.
천천히 말과 하나 되어 움직임과 속도에 집중하는 시간. 역동적인 말의 기운을 받으며 힘껏 달려봅니다.
진짜 새해 좋은 에너지 듬뿍 받는 기분일 것 같아요.
아유, 둘이 멋지다. 잘하고 있다. 어, 영어 잘하네. 어, 많이 좋아졌어. 머릿수도 어, 올해가 말의 해인데 우리 아이들이 말 위에서 저렇게 활동적으로 말을 타는 모습을 보니까 올해는 뭐 무슨 일이든 잘, 잘 풀릴 것 같아요. 예, 부모로서 마음이 뿌듯합니다.
특히 올해는 새해 승마 체험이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죠.
말해니까요.
네.
약간 동화 속에 나오는 백마탄 낭- 왕자가 된 느낌인 것 같아요.
근데 공주잖아요.
<laughs> 왕자가 될 수도 있죠. 네.
<laughs>
<laughs>
큰 말하고 달릴 수 있다는 게 너무 즐겁고 이 말이랑 교감할 수 있는 게 즐겁습니다.
그럼요.
올해는 말의 해잖아요. 우리 경제도 쭉 잘, 잘 달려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 꿈도 어, 국내 대회에서만 머물지 않고 국제대회에 나가가지고 우승하는 게 목표를 위해서 열심히 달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복을 짓는 방법은 경남 창원시 진해구에서 만나봅니다. 이곳에서는 복을 싼다는 의미로 수제 복만두를 빚어낸다고 하는데요. 보아하니 재료 준비가 한창입니다.
저희 집은 매일 아침마다 만두를 직접 빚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두를 빚으려고 지금 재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등장한 이 가루가 바로 이 집의 비장의 무기, 이 몸에 좋은 가루로 특별한 맛을 더하고 있다는데요.
어, 진시황의 불로초라고 불리는 황칠나무 가루인데요. 에, 이 가루는 어, 항암 성분이 뛰어나서 어, 피로회복과 면역력에 뛰어나다고들 합니다. 그래서 이 가루를 저희 만두 속 재료와 같이 활용을 하고 있고요. 또한 나무는 육수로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몸에 좋은 재료를 아낌없이 사용하는 이곳. 이 생선의 정체는 바로 복어인데요.
이 생선은 복어라는 생선인데요. 어, 이름에 맞게끔 복이 들어온다는 의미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생선을 저희는 만두 속 재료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끓는 물에 복어를 살짝 데쳐서 복어 살코기를 속재료로 넣는다고 합니다. 복어는 지방이 거의 없고 단백질이 풍부한 생선이라 일반적인 고기만두보다 훨씬 깔끔하고 담백한 맛이 난다는데요.
오.
먼저 일 차로 다진 돼지고기와 복어 살코기를 잘 섞어주고요. 각종 채소들을 다져 넣어 만두 속재료를 완성해줍니다. 신선한 재료들이 어우러져 맛을 내는데요.
만두 속 재료에 들어가는 야채는요, 부추, 숙주, 대파, 양파, 호박 이런 야채들이 들어가고요. 돼지고기랑 아무래도 돼지고기는 찬 성질이고 부추랑 숙주는 또 따뜻한 성질이에요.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어우러져야 식감이 더 아삭하고 맛이 더 좋단, 좋답니다.
본격적으로 행복과 복을 담아 수제 복만두 빚기를 시작합니다. 모양부터 예사롭지 않은데요.
새해에는 만두를 많이 먹는 이유가 이렇게 맛있는 재료를 감싸잖아요. 복도 감싼다는 의미가 있고 복이 빠져나가지 말라는 의미에서 만두를 많이 먹습니다. 주문하신 만두 전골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맛있겠다.
어휴.
이 집 최고의 인기 메뉴는 바로 신선한 채소와 수제 복만두가 어우러지는 만두 전골. 보기만 해도 속이 든든해지는 기분인데요.
아니 근데 만두 하나만 먹어도 속이 꽉 찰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속이 꽉 찬 만두는요, 한 입 베어 물자 입안 가득 육즙이 터지는데요. 깊이가 다른 황칠나무 육수의 감칠맛까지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맛입니다.
음, 맛있다. 입안에서 육즙도 팡팡 터지고 재료도 엄청 많이 들고 너무 맛있어요.
몸으로 한번 표현해 주세요.
오, 최고!
그 만두가 복을 부르는 음식이라고 하는데 새해 이렇게 만두를 먹음으로 해서 저도 올 한 해 너무 잘 풀릴 것 같고 네, 하는 일 다 잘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복을 짓는 방법은 경남 산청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풀을 베고 있는 한 사람. 이 풀은 어디에 쓰이는 걸까요?
정월 초에 복 받으라고 복조리 만들어서 나눠주려고요.
이 골풀은 주로 물가나 습지에서 자라는 여러 해살이 풀인데요. 오늘 이장님은 이 골풀을 가지고 특별한 새해맞이 소품을 만들 예정입니다.
골풀이라는 나무인데 이 옛날에는 국수나무라고도 하고 그랬습니다. 풀입니다. 그냥 일년생 풀. 어, 요게 저 풀이 매끈하기도 할 분들은 요게 저 오래 가고 질기고 몇 년이 가도 이게 상하지 않고 그대로 보존이 됩니다. 그래서 옛날 어른들이 요걸로 가지고 복조리를 만들어서 그렇게 이제 사용했는가 봅니다.
골풀을 챙기고서 경로당으로 향하는데요.
이장님 오늘 또 복조리 많이 만드세요.
야, 많이 만들어 가지고 동네 우리 주민들 복 많이 받으라고 나눠주려고.
경로당 곳곳에 자리 잡고 있는 지풀공예 작품들. 모두 이십 년 차 지풀공예 작가인 이장님이 만든 특별한 작품들입니다.
지프로 만든 공예인데 이게 저 옛날 어른들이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것들입니다. 옛날에 저 저기 사용하던 것들을 그냥 이게 공예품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 싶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채도 만들고 붕어도 만들고 한번 해봤습니다.
이제 복조리를 만들어 볼까요? 가장 먼저 골풀을 쓰기 좋게 잘라 따뜻한 물에 불려줍니다.
이게 물에 안 담그면 빳빳하게 잘 부러지거든요, 이게. 그래서 뜨뜻한 물에 이렇게 불려야 됩니다. 그래야 보들보들하게 잘 엮여집니다.
매끄러운 골프를 골라 엮어가기 시작하는데요. 손가락 사이사이를 교차하며 촘촘하게 엮인 격자 무늬가 이렇게 층층이 쌓여갑니다.
옛날에 어른들은 산죽으로 이걸 만들어서 실생활에서 밥을 할 때 이걸 쌀로 이게 이는 도구였습니다.
어느덧 모양이 드러난 복조리에 청실과 홍실을 엮어 마무리하는데요. 이때 이 청실과 홍실이 복, 풍요, 행운을 상징한다고 해요.
음, 의미도 좋네요. 사이즈도 귀엽고요.
음, 어우, 예쁘네요.
이 청실, 홍실은 복과 풍요와 행복을 상징함으로써 어, 옛날 첫날 밤에 신혼신부가 원앙금침을 할 때도 이 청실, 홍실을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정성스레 만든 복조리를 나눌 차례.
복 받으러 있어.
기분 좋은 덕담을 주고받으며 복주머니를 받아가는 사람들, 좋은 기운이 전해집니다.
생각지도 못한 복주머니를 가져오셔가지고 나눠주셔서 너무나 좋습니다.
작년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산불과 수해로 인해서 많은 국민들이 고통 속에서 보냈습니다. 새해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모든 거 다 극복하고 모든 사람들이 편안한 마음으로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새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생생투데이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태양의 기운을 품은 붉은 말의 해가 밝았습니다. 지치지 않는 말의 기세처럼 뜻하는 일 모두 이루시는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아우, 마지막에 우리 산청군 주민들이 이 복조리를 들고 우리 시청자분들께 새해 인사를 해줬는데 보기만 해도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네. 아, 너무 감사하네요.
예, 이 붉은 말 해에 이 문을 여는 현장들을 만나보고 왔습니다.
음. 네.
어, 전 보기만 해도 그냥 뭐 설렘도 가득하고 올 한 해 다 잘 될 것 같은 그런 기분 좋은 예감이 들었어요.
네. 맞아요. 저는 이렇게 보면서 복을 부르는 이런 북을 짓는 풍습들이 이렇게 많았나 그래서 새삼 다시 한번 깨달았고요.
예. 네. 그렇죠. 네.
전 제일 처음에 봤던 그 말 타는 거, 승마 체험.
어, 어.
저 한 번도 말 안 타봐서 타보고 싶어요.
한 번도 안 타봤어요.
네.
예. 올해는 말의 해니까 한번 타보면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꼭 타봐야죠. 음. 음.
예.
네, 올해는 꼭 타보세요. 그
음.
알겠습니다.
말의 기운을 아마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또 승마는요, 전신 운동도 되고요.
네. <laughs>
또 정서적 안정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건강하게 말의 기운을 한번 느껴보고 싶다 하신 분은 올해는 꼭 한번 승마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네, 그리고 수제 복 만두 전결도 너무너무 궁금했는데 일단 복도 가득 담겼고 그리고 또 그 복도 담겼어요.
음. 네.
<laughs> 복어가 들어갔으니까 어 이게 어떤 식감일까, 어떤 맛일까 너무 궁금한데 올 한 해 복을 기원하는 의미에서 만들어진 걸도 한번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복어. 네.
네.
네, 특히 이 복만두는요, 복어가 들어가서 맛이 정말 깔끔하고 담백한 맛을 자랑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특히나 이 모양에서부터 뭔가 복스러움이 잔뜩 느껴지잖아요.
<laughs> 맞아요.
이렇게 정성껏 빚은 복만두 드시고요. 새해부터 든든하게 채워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그리고 마지막에 나왔던 그 산청 이장님이 나눠주신 복조리요. 직접 만드시기까지 했잖아요.
음, 네. 네.
되게 좋은 의미를 가득 담고 있는 청실, 홍실로 마무리가 된 복조리라서 뭔가 집안에 하나씩 들고 있으면 올 한 해가 아주 풍요롭게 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맞습니다. 네.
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